영화는 수다다. 오늘 수다의 손님은 영화 설국열차의 감독 봉준호 감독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주 오래전 세상이 얼어붙었다.
네, 이천삼십일 년 영화가 시작이 되죠. 기상이변으로 인해서 다시 빙하기가 닥치게 됩니다. 어, 살아남은 사람들을 태운 기차 한 대가 이제 십칠 년째 궤도를 계속 지구를 일 년에 한 번씩 돌게 되는데요. 근데 열차 안의 세상은 계급에 따라서 나뉘어져 있죠. 꼬리칸에는 춥고 배고픈 사람들이 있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갈수록 호화로운 생활을 누리는 상류층이 있게 됩니다.
As in the beginning, I belong to the front. You belong to the tail.
자, 이런 불평등 때문에 결국 꼬리칸의 젊은 지도자 커티스는 긴 세월 동안 폭동을 준비하고 결국은 그 폭동에 방아쇠를 당깁니다. 기차의 심장인 엔진을 장악하며 꼬리칸을 해방시키기 위해서 절대 권력자 윌포드가 도사리고 있는 맨 앞쪽 엔진칸을 향해 질주하기 시작하는데요. 커티스와 꼬리칸 사람들, 그들은 아무도 가본 적이 없다는 맨 앞칸까지 과연 도달할 수 있을까요? 영화 설국열차가 도착했습니다. 흥행의 폭주기관차. 네, 일주일 만에 사백만 돌파했습니다.
예. 통계 숫자는 잘 모르겠는데 이제 주말에 이제 극장 무대 인사 같은 걸 하게 되잖아요.
네네.
나이 드신 분들이나 뭐 이런 분들이 확 눈에 띄게 많아지는 그런 느낌을 받았어요.
네네.
체감으로. 그래서 그래서 부모님들이 보시기에 이 영화 어떨까?
<laughs> 네.
조금 무서울 수도 있는데 뭐 이런, 저 할머님 괜찮, 괜찮으셨나 뭐 이런.
네. <laughs> 네.
예.
아니요.
할머니들 뭐 양갱 좋아하시니까요.
음, <laughs>
<laughs> 네.
이 영화 속에서 이제 단백질 블럭이라는 가장 그 핵심적인 어떤 소품이
예.
이거는 이제 얘기해도 되겠죠, 이제는?
등장하는데, 네.
네.
네. 음.
그런데 그 젊은이들 사이에서 이 양갱을 들고 가서 <laughs> 영화 먹으면서 영화를 보는 것이
네.
네.
하나의 그 놀이처럼 지금 돼가고 있어요.
체코 소품팀이 그걸 작업을 했단 말이죠.
네, 네.
근데 레퍼런스를 보여줄 게 이제 딱히 없으니까 양갱을 좀 가져와라.
아, 네.
그래갖고
음,
음.
일본이랑 한국 쪽의 양갱을 실제로 좀 이제 배송을 받아가지고 체코 소품팀한테 보여주고
음, 음,
아.
이런 느낌인데 이게 좀 큰 거다.
어,
사이즈가 크고. 예. 그렇지만 영화 내에서 그 이게 양갱과의 연관성을 영화 내에서 직접 뭐 언급하거나 묘사하는 건 전혀 없기 때문에 예.
네. 음.
음,
해당 그 식품 회사 분들은 네, 너무 화내지 마시고. <laughs>
<laughs> 사실 그 봉준호 감독님이 뭐 비평적으로나 또는 대중적으로나 가장 많은 그리고 가장 뜨거운 그런 감독이 되신 건 이미 좀 벌써 몇 년 된 얘기고요.
그렇죠.
그 제 경우에는 진짜 이 영화를 너무 오래 기다렸던 그런 느낌이 있는데요.
네.
그러다 영화를 딱 보게 됐어요. 보고 나서 제일 재밌었던 것 중에 하나는 얘기가 굉장히 단단하다는 겁니다.
사실 이 설국열차의 설정은 어떻게 뭐 굳이 막 따지고 들면 좀 이상한 부분이 있잖아요.
음.
근데 그 설정만 우리가 오케이를 하고 들어가게 되면 이 뒷얘기도 다 준비하신 것 같은 느낌이 있고요.
사실 시나리오 작업한 기간도 꽤 길었었고요.
네.
일 년 정도 시나리오를 썼었고, 그래서 사실은 이 이야기를 겹겹이 이렇게 인물별 또는 상황별로 풀어내면은 사실 한 미드 십육 부작 정도는 할 수
네. 네. 그렇죠.
어.
있는, 예.
네. 심지어는 안에 있는 얘기를 약간 비틀어서 에로 비디오로도 만들 수 있는 스토리예요. <laughs> 그렇잖아요. 네.
네, 맞아요. 만약에 뭐 이후에 다른 작가나 감독님들이 뭐 이걸 티비 시리즈로 하건 속편을 하건 그럼 뭐 만나서 다 얘기해드릴 의향이 있고요.
음.
저는 뭐 서-, 괴물 때도 그랬지만 속편이나 무슨 뭐 그런 거에는 관여하고 싶지는 않습니다.
네. 그러네요.
음.
아, 그러니까 원천 기술만 보유하시는 걸로.
네.
<laughs> 네.
역시 뭐, 역시 뭐 수익 중에
핵심 종작. 네.
네.
최고는 저작권 아니겠습니까?
네.
네.
<laughs>
We kill him. Will.
저는 이 영화의 이제 가장 큰 강점 중에 하나가 영화를 보고 나면 뭐라고 그럴까, 영화에 대해서 계속 곱씹게 만든다는 게 정말 큰 강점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저도 사실 그랬었고요.
음.
그런 측면에서 이제 이것은 무엇이냐라는 식으로 이제 굉장히 이렇게 감독님한테 해답을 구하는 것 같은
<laughs> 네.
음.
그런 것들이 인터넷이나 실제 인터뷰나 무척이나 많죠.
어제 김혜자 그 마더 같이 작업했었던 이제 김혜자 선생님 모시고 가서 영화를 봤는데
음.
네.
끝장면 보시면서 얼굴이 환해지시면서 어, 희망이에요 이러, <laughs> 이러셨거든요.
아. <laughs> 네.
그래서 어, 그 원래 이런 것이었는데, 어, 이렇게까지 다채롭게 해석이 여러 방향으로 될 줄은 몰랐었어요.
네. 음. 네네.
예, 어쨌든 뭐 저는 예, 뭐 즐겁습니다.
Know your place. Keep your place.
그 바로 배우분들에 대한 질문을 좀 드리고 싶고요.
Well, I, I suppose I was involved with the project the first time.
가장 많은 관객들이 좋아하시는 틸다 스윈튼 같은 경우에 망가지는 걸 본인 스스로 굉장히 재밌어 하시면서 또 연기를 하시게 되는데,
네, 네, 네. 저는 그, 그 순간 순간들을 라이브로 직접 봤으니까
음.
네, 네.
세트장에서 그런 아주 괴상한 이상한 덕지덕지 특수 분장을 코에도 뭘
음.
했는데도, 네.
넣고 한 거거든요. 그리고 틀니를 끼우고 막 이상한 안경에 막 가발에 그런데 그 상태에서 일 초 안에 몇 가지 표정이 막 나오는데 살아있는 무슨 컴퓨터 그래픽 얼굴을 보는 것 같은 시-, 신기한 느낌이었어요.
음, 음, 음. 아, 네.
Who are you?
I don't know.
또 송강호 씨 얘기 안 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네.
네. 사실 송강호 씨가 처음 나오는 순간을 딱 보면서 아, 이건 괴물에서 송강호 씨를 등장시킨 거랑 굉장히 비슷하다 이런 느낌이 들었어요. 영화 괴물의 네, 첫 장면을 딱 보게 되면 자고 있는데 그 모습이 또 굉장히 코믹한 데다 그걸 또 클로즈업으로 보여줘서 어떻게 보면 괴물의 프롤로그는 굉장히 무섭잖아요.
아, 자고 있는. 예. 음.
근데 그 첫 장면을 딱 보게 되는 순간 관객 마음이 확 풀어지면서 영화에 대해서 이렇게 친근하게 느껴지거든요.
그렇죠.
음.
이 영화도 보시게 되면 초반부는 사실 굉장히 심각하잖아요.
네.
그러다 감옥 안에 가서 서랍형 감옥을 딱 여는 순간 송강호 씨는 심지어 거꾸로 등장해요.
일어나. 내 딸 요나. 앞으로 가려면 얘도 있어야 돼.
송강호 선배께서는 그 특유의 치고 빠지고 치고 빠지고 하면서 결국은 아주 중요한 이 영화의 핵심, 제가 말하고 싶은 어떤 주제를 또 대변해 주, 주시잖아요.
음.
네.
그래서 나오는 씬의 숫자와 상관없이 이 영화를 뭐 리듬에 있어서건 주제에 있어서건 강호 선배가 지배하는 그런 면이 저는 있다고 봅니다.
Be careful.
영화 그 한 초반부와 중반부 사이에 이제 굉장한 그 액션 장면들이 등장하게 되는데, 저는 그 장면을 보면서 이제 액션 장면도 재미있었지만 그 뭐라 그럴까요?
Yeah.
그 상황이 너무나 기괴한데도 불구하고 그것이 이제 무척이나 코믹하기도 하면서 한편으로는 섬뜩하잖아요.
굉장히 그로테스크하죠. 네.
네. 기차 영화에서 할 수 있는 액션의 모든 것을 그 중반부 액션씬에 한번 집약적으로 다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할 수 있는 모든 걸 다 해보자.
정육점 푸주간에서 등장할 것 같은 그런 <laughs> 의상들을 입고.
네. 진압군은 기본적으로 그들은 좀 이상한 애들이다. 에드 해리스 대사에도 나오지만 기차 안에서 안 미치고 사는 게 오히려 더 어, 이상한 거 아니냐.
음. 네.
뭐 이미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살짝씩 이렇게 됐을 수밖에 없다.
음.
그러니까 그런 것들이 보여지는 시점인 것 같아요.
액션 이외에 이제 중반부는 어떤 재미가 있나면 영화를 보면서 시각적으로 칸을 구경하는 재미가 있습니다.
나 이거 모르지. 기차에서만 커갖고.
그 장면이 굉장히 재밌고 막 신기한 마음이 들기도 하지만 영화 전체를 보면 갑자기 어떤 뭐라 그럴까요? 리듬이 툭 떨어지는 느낌? 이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사실.
네. 페이스가 바뀌죠. 그 물공급 칸까지는 충돌과 돌파.
네.
근데 그 다음부터는 이제 메이슨을 인질로 해서 그냥 걸어가잖아요.
음.
네, 가는 속도 자체가 사실 다르고, 그러니까 칸들을 유람하는 느낌을 잠시 갖게 되죠.
음.
그렇지만 이제 교실 칸에선 되게 많은 일들이 벌어지잖아요.
음.
그렇죠.
거기 또 반전에 반전이 있고, 그래서 교실 칸에서 좀 다시 리듬을 회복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어요.
네네. 음. 근데 영화를 다 보고 나서 든 첫 번째 느낌은 이전에 봉준호 감독님 영화를 보면은 다 좋은 의미에서 막 몸이 뜨거워지는 느낌들이 들었었는데 이번에는 그러니까 영화는 굉장히 좋은데 차갑게 몸이 다 가라앉는 느낌이 들었다는 거죠.
음, 음,
근데 그걸 왜 그럴까 하고 제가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근데 그 이유가 제가 생각할 때 어쨌건 영화 속의 캐릭터들이 플롯에 종속되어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음.
이런 쪽에 대해서는 어떻게 느끼시는지.
맞습니다. 네, <laughs> 그런 것 같습니다.
음.
예, 체스판에서 이제 말들이 서로 어떻게 움직이는 패턴이 있는 것처럼 플롯에 종속되어 있다는 표현이 되게 정확하게 봐주신 것 같고요.
네네.
그런 식의 어떤 구조와 배치를 놓고서 이렇게 이미 해나갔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 아마 그렇게 꽉 그 어떤 틀 안에 가둬진 캐릭터들을 보는 느낌, 그리고 그런 등장과 퇴장도 되게 가혹할 수밖에 없고요.
음.
그런 상황이었던 것 같아요.
네네.
자, 그렇다면 피해갈 수 없는 별점과 한 줄 정리, 과연 설국열차는 어떠한 별점을 받게 될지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이 영화에 대한 제 별점은 세 개 반입니다.
세계반.
네. 다 보고 나면 끝없이 이야기 나누고 싶어진다.
진격의 설국열차. 곱씹을수록 새롭다.
비슷한 얘기네요, 저랑.
그러니까 어, 이, 너무 이걸 많이 했더니 영화를
음. 네.